네, 안녕하세요. 생물탐험대 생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는 크레스티드게코가 아니라 MBD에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친구는 MBD가 좀 진행이 된 친구예요. 지금 MBD라고 하면 칼슘 부족 현상을 보이는 아이들이거든요. 아이들마다 칼슘 흡수는 그러니까 칼슘 똑같은 양을 급여를 해도 칼슘 급여할 수 있는 양이 사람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사람도 사람마다 키가 다르잖아요. 키가 다르고 흡수량도 다르고 마른 사람이 있고 뚱뚱한 사람이 있고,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칼슘을 급여를 해도 칼슘을 잘 흡수 못하는 친구가 있고 칼슘을 잘 흡수하는 친구가 있어요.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친구는 MBD가 진행이 된 친구인데, 지금 보면 붙을 때 붙어는 있지만 지금 막 몸을 살짝 이렇게 바르바르 떨죠. 한번 댈 때도 그냥 대고 올라가면 되는데 뭔가 불편하듯이 이렇게 막 약간 떨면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한 번 디딜 거를 두 번 디디고 이렇게 막 세 번, 네 번 막 이렇게 가죠. 요게 몸이 아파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MBD라고 하면 칼슘 부족 현상으로 뼈가 휘어지는 현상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뼈가 말랑말랑해지는 거죠. 칼슘이 들어가야 아이들이 지금 이런 몸 뼈, 지탱해주는 뼈가 제대로 딱딱해서 이렇게 올라갈 때도 올라가는데, 지금 보면 만질 때 막 이렇게 막 손을 막 바르바르 떨고 막 발도 바르바르 떨고 아파하잖아요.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이제 MBD가 진행이 된 거고, MBD가 많이 진행되면 막 꼬리도 휘고 그 다음에 뼈도 휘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꼬리뼈나 이런 거는 아니었어요, 아직. 그러니까 꼬리뼈가 아니라 꼬리가 휘거나 뭐 그러진 않았는데 지금 보면 MBD가 좀 진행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마르기도 말랐죠, 엄청. 그래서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칼슘급여 잘 해주고 밥만 잘 먹이면 원상태로 돌아올 수 있다, 없다? 있다. MBD는 이제 꼬리부터 진행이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몸에 뼈만 살짝살짝 이렇게 아파하는 거 보니까 지금 MBD 초기 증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말랐어요. 요 친구 같은 경우에 지금 호텔링을 맡긴 거거든요. 제가 이제 호텔링을 진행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도 지금 호텔링을 맡겨 놓으신 거예요. 호텔링을 맡겨 놓으신 거고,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좀 회복 좀 시켜달라고 해가지고 저한테 맡겨 놓으신 건데, 하지만 요 아이는 제가 한번 케어하는 동안 MBD 증상을 좀 완화시켜 보려고 하는데, 지금 요렇게 그래도 MBD가 진행이 좀 이제 덜 된 상황에서는 최고 좋은 게 슈퍼푸드만 먹였으면 귀뚜라미, 그러니까 생먹이를 급여하는 거죠. 귀뚜라미에다가 칼슘제를 dusting 해가지고 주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생먹이는 절대 못 준다 하시면 슈퍼푸드를 잘 급여를 해주셔야 되는데, 슈퍼푸드만 먹이다가 이렇게 된 거면 어쩔 수 없이 생먹이를 좀 급여해 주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지금 만약에 생먹이를 급여만 아이가 안 먹는다 그러면 턱까지 진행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턱에도 뼈가 있잖아요. 턱에도 뼈가 있는데 이 턱뼈가 말랑말랑해지면서 애들이 잘 씹지를 못하는 거였는데, 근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보여요. 딱 봐도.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 그냥 잘만 먹이면 바로 회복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귀뚜라미로 일단 한번 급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칼슘제가 들어가 있는 거를 쓰는데, 칼슘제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 모든 아이들 전부 다 이제 D3가 들어간 칼슘제를 쓰거든요. D3가 들어간 칼슘제로 일단은 먼저 귀뚜라미를 잡아서 칼슘제 dusting 해줄 때는 이렇게 그냥 통에다가 찍어가지고 탁탁 털어준 다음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들 MBD가 진행된 상황에서는 이렇게 머리를 따서 여기 앞에 나오는 즙으로 먼저 먹는지 안 먹는지 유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기 있다. 먹이 주고 계신다.
이 친구는 아파가지고 영상 찍고 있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어.
지금 이렇게 아이가 있으면 귀뚜라미 즙을 짜서 이렇게 코에다가 묻혀주는 거예요. 귀뚜라미 칼슘제 묻힌 귀뚜라미를 코에다가 슈퍼푸드 먹이듯이. 근데 아이가 귀뚜라미를 먹던 아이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먹이 반응이 처음에는 없을 수도 있는데, 귀뚜라미 같은 경우에 아이들이 싫어하는 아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즙 짜가지고 계속해서 묻혀주시면 되고요. 지금 아이가 안 먹은 지 좀 됐나? 안 먹은 지 좀 된 것 같은데 발이 힘이 없어요. 발이 휘고 지금 뼈 같은 게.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슈퍼푸드로 먹여야 될 것 같아요. 귀뚜라미 뭐 냄새에도 반응이 없는 거 보니까. 근데 한 마리만 시도를 해보지 말고요. 여러 마리를 좀 시도해보는 게 좋아요. 귀뚜라미 집에도 아이들이 뭐 나오는 게 틀린가 봐요. 그래서 <laughs> 이 귀뚜라미를 주면 뭐 안 먹고 이 귀뚜라미를 주면 먹을 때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른 귀뚜라미도 한번 칼슘제 똑같이 묻히고 머리 커팅해서 즙이 나오면 일단 이 친구는 귀뚜라미를 안 먹네요. 귀뚜라미를 안 먹고 슈퍼푸드로 먹여볼게요. 슈퍼푸드로 먹일 거고, 요거는 맛있어 하는 것 같네요. <laughs> 다행히. 먹이는 잘 먹였는데 MBD가 오는 아이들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칼슘제 양이 너무 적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칼슘 흡수하는 양이 아까 처음에 다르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MBD가 오는 것 같고 밥을 잘 안 먹는 것 같고 하면 칼슘제 양을 좀 더 늘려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지금 슈퍼푸드에 뭐 칼슘제가 들어있다고는 하는데 그 칼슘제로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가 있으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에 미량의 칼슘제를 좀 더 타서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요거는 지금 과일 맛인데 엄청 잘 먹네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푸디엄 제품이고요. 일단 요 아이는 요런 식으로 먹이면서 일단 잘 먹이는 게 가장 무조건이에요. 지금 먹이를 아예 안 먹으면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슈퍼푸드도 이렇게 물 형식인데도 안 먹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지금 많이 막 뼈도 휘고 지금 이쪽 보시면 완전히 눌렸죠. 지금 아이가 많이 막 눌린 상태인데 최대한 밥을 잘 먹이면서 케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 MBD 관련돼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다음화에서 또 다른 뭐 leopard gecko나 다른 친구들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5월 5일 어린이날 재밌게 잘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